안녕하세요, 더로그의 열스입니다. 오늘은 좀 간단한 test 하나 해보려고요. 2주 전에 제 구독자분 중에서 박병준님이라고 댓글로 무선 충전기 위에 스마트폰 2개를 올리면 충전이 동시에 되나요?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. 근데 저도 한 번도 안 해본 거라서 얘는 지금 제가 사용하는 무선 충전기고요. 아마 보통 삼성이나 다른 서드 파티 쪽 무선 충전기들도 크기가 대략 이 정도일 거예요. 일단 한번 올려볼게요. 얘는 갤럭시 노트 5 바로 충전이 되는 모습이죠. 내려놓고 갤럭시 S6 얘도 지금 바로 충전이 돼요. 근데 이게 얘를 이렇게 올리면 지금 충전 안 되죠. 잠시 다시 하나부터 일단 얘는 지금 충전이 되고, 아, 올라갈 자리가 없다. 이렇게 올려놓을 수는 있는데 충전은 되지 않고 있어요, 둘 다. 자, 그럼 겹쳐 올리면 어떻게 될까? 안 돼요. 이것도 안 돼요. 이것도 안 되고, 얘도 안 돼요 지금. 노트 5만 되고 있어요. 자, 심히 간단하지만 저에게는 꼭 필요한 test 중 하나였는데, 이게 무선 충전기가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있나요? 저는 아직 이것보다 더 큰 사이즈를 못 본 것 같은데, 그런 제품이 있다면은 물론 동시 충전이 되겠지만 삼성이나 내지 다른 서드 파티에서 출시되는 이 정도 사이즈의 무선 충전기에서는 두 가지 스마트폰이 충전되지 않는다는 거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. 이런 재미난 궁금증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메일이나 댓글로 부탁드릴게요. 이상 열스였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럼 안녕!